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아이고, 여기가 어디냐? 어, 여기가, 여기가 호텔입니다. 어, 불이 안 켜지지? 어, 켜졌습니다. 어, 큰 침대 하나 있고, 음, 좀 킹은 킹이네요. 좀 더 크네. 그리고 여기가, 어, 오, 유, 이게 북쪽 방향일 겁니다. 북쪽 방향이에요. 야, 어, 괜찮네요. 어, 괜찮아요. 아, 빨래도 해갖고 와갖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삼성 티비, 아싸. 자, 아이고, 보자. 소파도, 아유, 소파도 있으니 편하고, 의자도, 의자도 뭐, 음, 그럭저럭. 야, 진짜 좀 오래된 의자네요. 어휴, 그래도 뒤로 퍽퍽 넘어가니까 좀 편하네. 아, 침대, 침대? 침대를 한번, 짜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침대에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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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킹까지 필요 없는데 혼자니까. 아, 그래도 천장이 너무 가깝네요. 너무 높아서. 야, 이거 자다가 떨어지면 큰일 나겠습니다. 가운데 잘 자야지. 어, 자, 티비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뭐냐, 티비 전원. 자, 켜지지? 올? 어, 티비 켜졌습니다. 티비 나오나? 뭐야, 화질이 어제는 좋았는데 이건 별로 화질이 안 좋네. 뭐 물론 티비 보지도 않지만 봐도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어. 어? 아리랑 드디어. 근데
Stressed the
더 별로 볼 일이 없죠. 아리랑 방송이 나오다니. 아리랑이 필요한 건 아닌데 사실 뭐 필요가 없어요. 뭐 필요하겠어요. 음, 필요가 없죠. 어, 여기 채널.
Until ready to make their re-entry into
아, 그만 봐야지. 자, 채널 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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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리랑이 어디 있었지?
제 눈에 잘 안 보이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아, 여기, 어? 아닌데? 아유, 모르겠어요. 어쨌든 알 필요 없고 그런 건 이제 놀러 나가야지. 야, 화장실? 잠깐, 이거 불인가? 어쨌든 방도 괜찮아요. 아주 못, 못하진 않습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와가지고 어, 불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뭐 대충 뭐 아주, 아주 좋지 않지만 그냥 샤워는 할 수 있을 거고 뭐 이런 것도 주네요. 음. 음. 됐어요. 뭐 이 정도면 뭐 좋진 않지만 뭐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가격이 가격이 하룻밤에 팔십오 불. 아유, 샌프란시스코에서 아마 이바, 이게 제일 싼 것 같아요. 어, 호스텔 빼고. 어, 이 정도면은 뭐 못하지 않습니다. 뭐 일단 침대가 크고 좋네요. 킹이니까. 어? 그리고 그냥 대충 주, 주차 무료로 되고 주차장 크고 어, 뭐 팔로알토도 가보고 그 가봐야겠습니다. 지금부터 여행 시작입니다. 아, 빨리 가봐야지.